근데 겨울에는 기가 막히게 맛있는 생선이에요. 스마일. 한번 드셔보세요.
아, 어떤 거 먼저 먹어야 되나요?
진짜로. 일단 구이를 파랑 같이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싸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게요. 들리시나요? 나의 모든 사랑이에요.
이 밀치는 서로 먼저 먹겠다고 밀치면서 먹어도 인정합니다.
해달라고요.
아니, 이 형 또 오늘 왜 이래? <laughs> 아니, 이거.
아, 흑백요리사 신청하려고 그러는데 4명부터라잖아. 같이 나갈 사람도 없는데.
아니, 근데 그런 룰은 있어요. 막 개나 소나 나가면 안 되니까.
개나 소나면 내가 개라는 거야?
뭐야?
겨울 되면은 숭어가 맛있죠. 이 숭어가 가격도 싸고 가성비에 비해 엄청나게 맛있어요. 이거를 비닐을 까고 내장이랑 머리를 제거해서 가져왔어요. 오늘 또 밀치라고 불리죠. 이거 밀치회가 또 기가 막혀요. 또 반마리는 회로 떠먹고 반마리는 찜을 할 거예요. 아, 오늘 보는데 너무 먹음직스럽더라고요. 이게 이연복 선생님, 이연복, 예. <laughs> 이연복 중식 대가님이 하시는데 너무 먹음직스러워가지고 지금 제가 치과를 갔다 와가지고 안 그래도 어눌할 말이 지금 더 어눌할 거예요. 이게 지금 마취를 한 상태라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밀치는 뭐냐? 참숭어. 이게 여름에는 이 숭어들은 이제 뻘에서 살아요. 뻘에서. 여름에 먹으면은 좀 뻘 냄새가 나요. 근데 겨울에는 기가 막히게 맛있는 생선이에요. 키로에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3년 전까지만 해도 몇천 원이었어요, 이거.
아, 진짜요?
키로에. 이제 이게 지금 한 2kg, 2kg 좀 넘는 거예요. 생선은 말이유, 꼬리를 따줘야 돼요. 꼬리를 따가지고 칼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면 돼요. 앞코로다가. 그래가지고 쓱 들어가면 돼요. 그 상태에서 들어간 길을 따라 칼을 뼈에 따라 쭉 내려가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온답니다. 반대편도 똑같아요. 껍질이 없는 상태예요. 비늘이 벗겨진 상태예요. 발가숭이죠? 발가숭일 때는 그냥 바로 들어가도 돼요. 바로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딴 다음에 숭어 같은 경우는 참 이상한 생선이에요. 머리 쪽이 약간 좀 뼈가 굵게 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지고 한번 봐주셔야 돼요. 이렇게 봐가지고 따주셔야 돼요.
해가지고 날개처럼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꼬리 쪽을 딱 따주면은 나온답니다요.
오.
그럼 똑같이 저번에 방어처럼 톡 톡 톡 톡 톡 톡 톡 건드리다가 마지막쯤에 가주시면은 끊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생선의 가장 중요한 점이 뭐냐? 수분을 제거해야 돼요. 이쪽에 보면 배에 있는 막들이 많아요. 갈비뼈랑 있어요. 그때 살은 살짝 날린다 치고 살짝 이제 내가 길을 만들어 놓으면 돼요. 만든 상태에서 당겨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laughs> 위에는 조금 날렸는데 <laughs> 위에는 좀 매끈해졌어요.
<laughs> 매끈매끈하다. <laughs>
이 회를 지금 당장 뜨면은 맛이 없어요. 이 해동지가 수분기를 빨아먹고 맛있고 쫄깃쫄깃한 밀치가 됩니다요. 처음에 칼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벗겨내더라고요.
이거는 혹시 중식 마녀님께 배웠나요?
이연복 선생님께 배웠습니다요. 이건 이제 오늘 쓸 야채. 중식은 이 생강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생강을 편을 썰어가지고 이 생선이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이 껍질 부분이 미끌미끌해요. 여기서 비린 맛이 나거든요.
아,
그래서 뜨거운 물에 살짝 끼얹어야 돼요. 이렇게 물이 끓잖아요. 뜨거운 물을, 끓는 물을 껍질 쪽에다가 부어주는 거예요.
오,
이래야지 반대편 어차피 저거 뼈니까 괜찮아요. 생선의 그 미끌미끌 거리는 냄새 나는 것들이 없어진대요. 한번 데쳐가지고 이제 여기다 생강을 좀 껴 넣어줄게요. 생강 이렇게 껴가지고
잘 넣으시네요.
다른 것도 잘 넣어요. 좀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서 무도 넣고, 그리고 양파도 넣고, 표고버섯, 미나리가 저번에 남았더라고요. 미나리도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나서 불을 켠 다음에 쪄줄 거예요. 그 사이에 뭘 하냐? 대파를 채를 썰어야 돼요. 채 써는 방법은 어렵진 않아요. 반을 다 가르면 안 되고 반만 갈라요. 칼집만 넣어줘요. 쫙 펴요. 심지 빼고 이쁘게 잘 썰었지요? 하고 이건 아까우니까 미림 하나, 둘, 간장, 진간장 쓸 거예요. 간장 하나, 둘, 설탕 한 0.5밖에 없네요. <laughs> 0.5만 넣을게요. 굴소스 하나, 후추. 오, 액젓은 하나만 넣을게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입이 막히는 이 양념장 끝내줘요. 가만히 놓을 수 없으니까 회라도 좀 썰어 놓을게요. 이제 참숭어, 이게 밀치는 이 대가리 쪽에 뼈가 있어요. 그래서 뼈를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뼈가 있어요.
오, 진짜 크다.
또 있어요. 응.
때깔이
장난 아니죠?
차돌박이 같이 생겼네.
와! 얘는 밀치 같은 경우는 조금 얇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쫄깃한 생선이다 보니까 너무 두껍게 썰면은 질길 수가 있어요.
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진짜 와, 살 한 번만 찢어 먹어볼까? 녹는다, 녹아 그냥. 생선만. 오우씨, 못 뜬다 이거. 다 부셔지는데? 이 생강은 다 빼줄게요. 국물 2스푼만 넣어줄게요.
스프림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3스푼, 4스푼, 5. 그거 아세요? 외국 사람들이 미나리 때문에 한국으로 온대요.
오, 진짜요?
김풍 선생님께서 그러셨어요. 여기다가 이제 기름을 좀 끓여줄게요. 해가지고 연기 날 때까지 끓이라고 했어요. 이 위에다가 파채를 올려주고 아까 두 가지 파 다진 거를 올려줄 거예요. 연기가 올라와야 된다 했어요. 연기가 여기서 올라오는 거예요? <laughs> 연기가 올라올 때까지 좀 끓여볼게요.
나.
오, 난다, 난다.
연기가 나고 있어요. 연기가 나니까 끄고 여기다가 파 있는 데다가
와.
와,
냄새가 미쳤어요.
와, 파 냄새, 파향이 장난 아니에요.
미쳤어요.
또 산미를 위해서 레몬을 좀 뿌려줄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아, 왔던 거 먼저 먹어야 되나요?
일단 구이를 파랑 같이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크게 한 수 떠가지고 같이 먹어도 돼요.
와. 와, 뚝 떨어지네?
와.
<gasps> 이거랑 파랑요?
네. 밑에 양념 소스가 있으니까 양념 소스를 좀 찍어 드셔야 돼요. 네. 미나리도 좋아하시면 미나리도 같이 드셔도 돼요.
먼저 먹고 바로 먹을게요. 와.
어떤가요?
마지막으로 부은 기름이
네. 감초인가요?
개고소해요, 그냥.
아, 저도 한 번도 이거 요리를 처음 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 요리는 밀치로 안 하고 참돔으로 많이 해요. 참돔으로 하면 또 식상하잖아요. 전 좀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좀 뿌려 먹을게요.
아, 좀 간이 좀 있으면 좋겠어요. 예.
와.
스마일. 젓가락 못 먹겠다. 숟가락 먹어야 돼.
인정.
파.
전부. 아.
와, 와, 이렇게 맛있다고?
아, 찜이 의외네.
밀치회 막장에 쭉 찍어가지고 향수 싸가지고 짜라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너무 많이 찍었다.
쫄깃쫄깃.
와. 회가 아닌데? 요리인데?
방어랑 동급인가요?
아, 방어도 맛있네요.
진짜로.
네. 이게 어디예요, 이 부위가?
등살이에요 그냥. 머리 쪽살.
아, 근데 그렇게 맛있다고?
어두육미 머리 쪽살.
이거는요?
그건 뱃살.
와, 배는 배다.
배는 배다. 지금 내가 먹기 불편한 게 <laughs> 치과를 갔다 와가지고 얘가 아직 마취가 덜 풀렸어요. 이렇게 싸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게요. 나 솔직히 말해 뭐해. 너무 맛있어요. 와. 와. 방금 그거 다 살이에요.
난 근데 회가 너무 맛있다.
왜 맛있어요?
이거 맛있는데 회가 왜 이렇게 맛있냐?
밀치가 지금 철이에요. 가성비가 좋은 생선이에요. 웬만한 초밥집에 초밥 중에 흰살 초밥 그 안에 다 들어가는 생선인데 가격이 싸니까 사람들이 맛없는 생선인 줄 알아요. 근데 밀치가 또 겨울에 먹으면 기가 막혀요. 근데 여름에는 조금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뻘 냄새가 나요.
아,
얘네가 뻘 냄새 나는 생선이에요. 레몬즙만 살짝 올려가지고 와사비 올려서.
와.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나의 모든 사랑이요.
이 밀치는 서로 먼저 먹겠다고 밀치면서 먹어도 인정합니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이거 한 마리 또 사서 통튀김 해 먹어보고 싶어요.
아, 통튀김 미쳤겠다.
와, 맛있겠다.
통튀김 맛있겠다. 해주시는 거예요?
저 기름 많긴 합니다.
그러니까 해주시는 거냐고요?
아, 조유.
해주세요. 대답이 없죠? 해달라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밀치로 맛있는 요리를 해봤어요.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흑백요리사에 지원하려고 그랬는데 4명부터 된대요. 아쉬워요. 그래도 박재리아잉교.